역대급 비빔면 대결, 배홍동, 팔도, 오뚜기, 진비빔면이 한자리에. 각 브랜드의 비빔면을 맛보고 평가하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상큼하고 매콤한 배홍동 비빔면 서른두 개 묶음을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면발과 맛있는 양념의 조화가 입맛을 돋우는 배홍동 비빔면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상큼하고 시원한 배홍동 비빔면 네 개 묶음을 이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매콤달콤한 비빔면이 입맛을 돋우는 즐거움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하고 시원한 오뚜기 메밀 비빔면 열두 개 묶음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비빔면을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고 행복한 식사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상큼함이 톡톡 터지는 팔도 비빔면 열 개, 십팔 퍼센트 할인된 칠천 원에 만나보세요. 입맛 돋우는 비빔면을 넉넉하게 즐길 기회. 일 위입니다. 오뚜기 진비빔면 열여섯 개 세트, 삼십구 퍼센트 할인. 상큼하고 매콤한 진비빔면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비빔면을 넉넉하게 즐길 기회. 지금.